코리아선교방송 일월 성, 어, 신년 하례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세우시고 그 안에 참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은혜 주심을 주실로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이 시간 함께 나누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 은혜를 통해서 또한 우리 세상 속에 나아가 그 모든 일들을 우리 삶 속에서 함께하는 그 모습 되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아, 사도신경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두루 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